흥선대원군이 내부의 정치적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개혁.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흥선대원군의 내정개혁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내정개혁 왜 해야 되느냐? 방금 봤듯이 조선 상황이 개판이니까. 그러면 이 조선 상황을 개혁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키는 무엇이냐? 조선이 왜 이상하게 삐뚤어졌느냐? 바로 국왕이 제대로 서지 않아서. 대원군은 생각을 한 거야. 본인이 왕족이기 때문에 대원군은 왕중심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이 사람은. 그래서 조선의 이 여러 가지 문제 상황을 극복하려면 가장 중요한 건 대원군은 왕권이 과거처럼 제대로 반드시 서야 된다는 거지. 즉 이 왕권 강화가 가장 중요한 개혁 목표다라는 거고요. 많은 왕들이 그랬듯이 이 왕권이 강해지려면 가장 중요한 건 백성들이 제대로 살아야 된다는 거야. 백성이 왕을 지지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거고, 즉 백성의 생활, 이걸 우리가 민생이라고 하죠. 이 민생 안정을 이룩해야만 왕권이 강화된다라고 믿는 거야. 그래서 이 왕권 강화를 위한 민생 안정을 실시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흥선대원군의 내정개혁은 진행이 되고요. 자, 이걸 위해서 흥선대원군이 가장 먼저 손을 댑니다. 일단 비정상적인 정치부터 바꿔야겠죠. 바로 당시에 가장 문제였던 세도정치. 어, 이 세도정치를 먼저 개혁을 하기 위해서 당시 세도정치를 누리고 있었던 안동김씨 세력을 몰아냅니다. 이걸 위해서 이제 인재를 골고루 등용하는, 그러니까 안동김씨 내지 안동김씨 말, 말을 듣는 꼭두각시들만 이때 정권을 장악하고 있었는데 다 쫓아내는 거야. 그러고서는 정말 왕에게 충성할 인재들, 정말 나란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골고루 등용하게 되고요. 되게 재밌는 게 대원군은 그래서 나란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다면, 자기 말을 잘 듣고 왕의 말을 잘 따를 수 있다면 어떤 인재건 다 고용을 해요. 그래서 신분이 되게 낮은 케이스도 있고요. 혹은 옛날에 몰락했던 그 남인 기억나요? 정약용이 그랬듯이 이 남인 출신들을 등용하기도 하고요. 되게 재밌는 게 안동김씨라고 무조건 배척하는 것도 아니야. 대부분의 안동김씨 왕 말 안 듣던 애들은 쫓아내는데 당시 대원군하고 되게 친했던 왕권 강화에 동조하던 안동김씨 사람도 있었거든요. 그 사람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정승 자리에 앉히고 막 좀 그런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인재를 골고루 등용해서 안동김씨가 뭐라 입을 못 열게 진짜 다 등용하는 거야. 그런 모습 보이고요. 그러면서 정치 형태를 전부 올바르게 바꿉니다. 당시 비정상적 기구였던 비변사의 기능을 축소하고요. 일부 책에서는 아예 그냥 비변사를 없앴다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 교과서는 아마 축소였을 건데 어, 여기는 폐지라고 하는 책들도 있어요. 그래서 둘 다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비변사의 기능을 약화시키고 아예 없애버리는 모습 보이고요. 원래 정치의 중심인 의정부, 육조 이 시스템을 부활시킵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을 함부로 훼손하지 못하도록 다시 한번 정식적으로 법을 개정해서 정리하는데요. 이 법전을 대전 회통이라고 해요. 어, 대전 회통, 흥선대원군 시기에 만들어졌던 고종 시기의 법전이고요. 이걸 바탕으로 전반적인 통치체제를 안정화시키는데요. 자, 그 결과 여러분, 요거는 이제 꼭 흥선대원군하고 관련된 건 아니지만 조선의 이 과정에서 대표 법전이 네 개가 나와요. 시험 출제 잘 되니까 요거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먼저 어, 첫 번째 법전이라고 쓰지만 그러니까 대표적인 어, 완성된 제대로 된 첫 법전이 경국 대전, 조선 성종 때 만들어졌고요. 그 뒤에 조선 후기 여러 가지 제도들이 바뀌면서 영조 때 속대전, 그 경국대전에 내가 후속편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었죠. 속대전이 있고요. 근데 이 속대전이 완벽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그러면서 조선의 여러 경제 문화적 르네상스를 일으켰던 정조 시기, 경국대전과 속대전 두 개가 되면서 생기는 혼란을 통째로 다시 고쳐보려고 했어요. 대전 통편. 그러면서 법전이 세 권이 되니까 이걸 전부 다 회전시켜서 함께 통째로 편찬해 본 거야. 대전, 회통. 어, 요렇게 기억을 하시면 법전 외우실 때 상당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후속편, 통째로 다시 법전, 전부 회전시키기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이름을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게 이 정조 때 대전 통편하고 고종 때 대전 회통이 둘 다 통통 들어가니까 이름이 헷갈리기 딱 좋거든. 실제로 이게 함정 문제로 잘 나와요. 그래서 같이 좀 비교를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렇게 시스템을 정돈하자마자 흥선대원군은 이 시스템을 계속 유지하려면 뭐니 뭐니 해도 돈이 중요하거든. 재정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특히 당시 민란의 주 원인이었던 삼정의 문란, 이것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삼정을 개혁하게 되는데요. 쉽게 말하면 세금을 정상화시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정상화 작업이 전정, 토지세입니다. 자, 당시 토지세의 가장 큰 문제는 원래 토지 주인이 세금을 내지 않고, 토지 주인 보통 양반이잖아. 세금을 안 내고 밑에 백성들한테 떠넘기기를 해서 문제였거든. 그래서 토지는 다른 게 문제가 아니야. 제대로 그 주인이 세금을 내게끔 하면 되겠다는 거야. 토지의 양과 토지의 주인을 정확히 파악하는 거지. 이게 양전 사업이에요. 어, 양전 지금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양전은 별게 아니고 양을 측정하는 거야. 전이 땅이잖아, 땅. 그래서 땅을 제대로 파악하는 거지. 이걸 통해서 토지 세금 제도 자체를 바꾼 게 아니라 그냥 원래대로 세금을 거둘 수 있게끔 어, 그렇게 바꿨다라는 거고요. 비슷한 방식이 환곡입니다. 자, 환곡은 원래 세금이 아니죠. 이거 원래 되게 좋은 제도예요. 가난한 백성들이 그 겨울 말 초봄 이때 굶어 죽는 백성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 불쌍한 백성들한테 쌀을 빌려주는 제도가 환곡이거든. 이거 진짜 좋은 제도인데 얘가 왜 백성들을 힘들게 하느냐? 다 그게 탐관오리 때문이야. 탐관오리가 여기서 이걸 고리대로 써먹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원래 은행이자로 받아야 되는데 러시안 캐시를 해버렸다는 거지. 그 사람머니 같은 게 돼버렸다는 거야, 환곡이. 그게 문제기 때문에 환곡이 탐관오리가 개입하지 않게 만들면 돼요. 이걸 사창제라고 어, 대원군은 붙였어요, 이름에. 왜 사창제냐? 사창! 이 사자가 그 우리 사유재산 할 때, 개인 할 때 의미하는 사자고요. 창자가 창고할 때 창자거든요. 그래서 쌀 창고를 나라가 운영해서 관리가 쌀을 빌려주고 그렇게 한 게 원래 환곡인데 환곡 자체가 나쁜 건 아니야. 탐관오리가 관리를 안 하면 되는 거든. 그래서 백성들이 스스로 그 개인이 관리를 하게 한 거야. 즉 나라가 아니라 그 마을 사람들이 자치적으로, 그러니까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개인이라는 의미에서 사자를 넣어가지고 사창이라고 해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회의를 하는 거야. 그 뭐 약간 촌장 같은 그 마을 이장 같은 사람들이 어, 어 옆에 돌쇠네는 얼마 빌려갔음 같이 이렇게 관리하면서 마을 사람들 다 봤죠 하면서 막 같이 장부도 작성하고 같이 관리하고 이자도 같이 운영하고 이렇게 자치적으로 운영하니까 탐관오리가 아예 손을 못 쓰는 거지, 환곡에다가. 그러니까 이 환곡제도가 올바르게 운영되면서 가난한 백성을 돕는데 도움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사창제. 그래서 전정과 환곡은 제도 자체를 아예 뒤집어 엎었다기보다는 그 원래 순수한 제도 모습으로 돌려놨다라고 보시면 좋고요. 근데 제도를 아예 바꿀 수밖에 없었어요. 이게 군정이거든요. 얘가 좀 중요해. 군정. 이거는 제도를 아예 바꿔요. 호포제라고 하는데요. 왜 군정은 바꿀 수밖에 없느냐? 군정은 말 그대로 군사를 가는 의무예요. 근데 이제 이걸 원래 군대를 직접 가야 되는데 간 대신에 돈을 내는 방식으로 당시 그 군역이 운영이 되고 있었거든요. 문제는 이때 군정을 안 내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왜냐? 이 군정을 이때 조선에서 백성들, 일반 평민들만 내고 있었는데 우리 조선 후기 배웠지만 그 신분을 구입하면서 평민들이 양반으로 이름이 올라간 평민들 수가 늘어났거든. 그러면서 실제 군정을 담당하는 평민들 수 자체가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이걸 메꾸려고 우리 배웠잖아. 백골징포니 황구첨정이니 그러면서 원래 나이에 맞지 않는 늙은 사람, 죽은 사람, 혹은 어린아이 이런 애들한테 세금을 매기고 있다는 거야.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지. 아니 나라를 지키는 게 왜 백성만 할 일이야? 양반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서 되게 어떻게 보면 혁신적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이 호포제 이름이 호를 기준으로 집이에요. 이 호자가 의미에 집집마다 포. 그때 이 포가 이제 군포라고 해서 군역을 포로 징수를 했거든. 포를 징수한다고 해서 호포제인데 이전에는 평민들 중심으로 내던 군정을 신분 구분 없이 즉 평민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도? 양반에게서도 걷기 시작했다. 이게 군정의 키포인트고요. 당연히 호포제 실시하면 누가 싫어하지? 그치! 내가 여기 안 적어놨지만 적어주시면 좋겠죠. 양반들이 기겁합니다. 왜 양반이 세금을 낸단 말입니까? 난리가 나요. 근데 뭐라 못해. 왜냐면 진짜 이때 정말 군정을 안 내는 양반 수가 엄청 늘어났던 데다가 그 감당이 안 됐거든. 백성들만 군정을 내기에는. 그 여러 가지로 이게 명분이 확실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시스템이었기 때문에 대원군이 밀어붙입니다. 그래서 양반들이 끼기깅 하고 그냥 들어줘요. 심지어 그 강력한 안동김씨를 몰아낸 대원군 아니야. 그러니까 끼기깅 하고 그래 이거는 할 말이 없다 이러면서 그냥 넘어가요. 그래서 엄청나게 양반들이 불만을 가지지만 어쨌든 호포제까지, 그래서 삼정이 무난하게 개혁이 됩니다. 자, 탐관오리의 숫자도 줄어들고요. 세금이 정상화되면서 부담이 되던 세금들이 줄어들고요. 그죠? 나라가 여러 가지로 멀쩡해지기 시작하니까 흥선대원군은 이런 개혁, 물론 양반들은 일부 불만인 부분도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당시 조선의 문제를 해결하면서 엄청난 지지를 받습니다. 특히 누가 엄청 대원군 이런 개혁 반길까요? 당연히 백성인 거죠. 민생이 안정됐기 때문에 어, 대원군의 개혁을 지지하면서 왕권 역시 크게 강화가 돼요. 그래서 대원군은 다시 한번 아, 백성의 마음을 사로잡는 거, 왕권 강화에 크게 도움이 되는구나 라고 해서 어, 당시 문제였던 세도정치나 삼정뿐만이 아니라 이제 플러스 알파에 해당하는 또 다른 문제점 구석들을 찾아내서 개혁하는 모습들을 보이게 되는데요. 아, 원래는 여러분 이게 학교에서 그냥 수업을 했으면 내가 여기 이미 다 나갔는데 내정개혁 다 할 수 있는데 아까 이제 온라인 수업 오티 같은 거 한다고 시간이 좀 오버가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선생님 약속했죠? 삼십 분까지만 하기로. 더 진행하지 않도록 하겠고요. 나머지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때는 여러분 미리 교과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그때 내정개혁 마무리하고 나서 교과서에 찝어줄게요. 이 지금 했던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미리 읽어보시면 여러분 다음번에 바로바로 따라가기 좋겠죠. 하시면 좋겠고요. 관련해서 네이버 폰 과제 준비를 해둘 테니까 뭐 네 시 반까지 더 늦어지시면 안 돼요. 선생님 지금 학교에서 다른 학년들 수업하고 막 이러면서 이제 여러분 과제를 봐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네 시 반까지 과제 올려주시고요. 네 시 반까지 과제 안 올리시면 전화 가니까요. 여러분 내가 웬만하면 여러분한테 전화 안 걸고 싶어요. 딱 한 방에 올바른 답으로 해가지고 작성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오답률 높아도 전화 간다고 했어요. 알겠죠? 전화하면은 얘들아 나 막 화내고 그러는 건 아니니까 나 공부하라고 도와주려고 전화하는 거니까 전화 피하지 마시고요.
문제점이 있거나 궁금한 거 있거나 혹은 어, 쌤 이번 수업 좀 불만 있는데 언제든지 건의사항 쌤 써도 된다고 얘기하죠. 어, 불만이 있으면 얘들아 얘기를 해주시고요. 침묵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잘 해주시면 좋겠어요. 우리 삼 학년 원래 잘하니까 선생님 믿을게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 첫 시간부터 수업하느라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봐요.